개념편 보면 이제 기관계의 통합적 작용이 나와 있어요. 기관계 통합적 작용. 우리가 지금까지 몇 개의 기관계 다뤘어? 소화계, 그 다음 순환계, 그 다음 호흡계, 배설계 다뤘지? 이것들의 연결 구조를 이제 다시 한번 재정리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미 예전에 한번 다 잡아주긴 했는데, 자 볼게요. 이게 뭐예요? 소화계지, 그지? 이거는 순환계고, 그 다음 이거는 호흡계예요. 이거는 세포지, 세포. 이때 세포인데 어떤 조직을 구성할 세포니까 무슨 세포를 불러요? 조직세포라 부르지. 단 주의할 점, 이 그림에서 기관계뿐만 아니라 세포 하나를 표현을 해줘요. 그럼 이때의 세포면 소화계의 세포, 순환계의 세포, 호흡계의 세포, 그 다음에 배설계의 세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신경계의 세포일 수도 있고 면역계의 세포일 수도 있어요. 됐지? 그래서 이 세포는 모든 기관계들을 다 포함하는 세포로 보면 돼요. 이랬지? 자, 그래서 해석을 하면 이 결국에는 내 몸의 전체 생명활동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는 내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 세포들이 바로 무슨 활동하고 있다는 얘기고 생명활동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럼 생명활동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무슨 호흡이 일어나줘야 돼요? 세포호흡이 일어나줘야 되고, 그럼 세포호흡이 일어나려면 이 세포한테 삼 대 영양소하고 그 다음에 뭘 공급해줘야 돼? 산소를 공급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삼 대 영양소는 그래서 어디서 공급받는다고? 소화계로 들어와서 순환계를 통해서 얘한테 가는 거고, 산소는 대기에서 호흡계를 통해서 순환계를 통해서 얘로 들어오는 거고. 됐지? 그럼 세포 결과물 뭐가 만들어지고? 이산화탄소, 물, 그 다음 질소 노폐물 만들어지지? 그럼 이산화탄소는 다시 뭘 통해서? 순환계를 통해서 호흡계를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고, 물 같은 경우는 순환계를 통해서 일부 호흡계를 통해서 수증 형태로, 대다수는 뭘 통해서? 콩팥을 통해서 오줌의 형태로. 됐지? 그럼 극히 일부는 땀샘을 통해서 땀을 형태 나올 수 있는 거고, 암모니아는 순환계로 나오지. 이놈이 바로 콩팥으로 간다라면 당연히 오줌에서 빠져나가겠지. 그럼 이놈들이 순환계를 통해 갔다가 소화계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어디를 지나가면? 간을 지나가면 순환계에서 빠져나와가지고 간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암모니아 물로 바뀐 다음에 요소로 바뀐 다음에 다시 빠져나와가지고 무슨 계 타고 나오는 거야? 순환계 타고 나와서 어디로 가면? 콩팥으로 가면 오줌 형태 빠져나가는 거야. 이랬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혈액순환 과정 있지? 그 혈액순환 과정을 이렇게 이제 분리해서 표현했을 뿐이에요. 이랬지? 화살표 볼게요. 이게 뭐 하는 과정이에요? 음식물이 들어가고 있잖아, 식도로. 됐지? 여기서 뭐 일어나겠니? 소화 일어나겠지? 그러면 이때 흡수된 영양소가 있겠지? 이때 경로가 두 가지 경로 있지?
수용성, 그 다음 지용성. 결과적으로 어디로 보여요? 우심방으로 보이지. 됐지? 그리고 온몸으로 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항문을 통해서 빠져나가지. 흡수되지 않은 영양소들이 있겠지? 그치? 이거는 절대 배설로 보면 안 되지. 이 그림에서는 흡수된 영양소 A로 공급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호흡계를 통해서 뭐가 들어와요? 산소 들어오지? 그래서 공급이 돼서 세포 결과물이 빠져나가는 거, 대표적인 사례들. 됐지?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호흡계를 통해 빠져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일부 순환계가 콩팥으로 들어가잖아. 콩팥으로 들어가면 혈관 속에 있는 액체가 빠져나와서 오줌 형태가 되는 거지. 그러면 혈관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지. 콩팥 내에서. 콩팥 내에서 혈액의 성분이 빠져나오는 방법이 두 가지 있단 말이야. 뭐? 여, 과, 그 다음에 분, 비가 있단 말이야. 됐지? 됐어? 그 다음에 세뇨관 쪽에 있는 물질이 다시 순환계로 들어갈 수 있지. 뭐? 재흡수가 있다고. 이 과정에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오줌이 만들어진다고. 이해 됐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경로 볼게요. 이 경로. 그럼 이 경로는 뭘까? 암모니아가 간으로 공급되는 경로일 수 있어요. 그 다음 이 경로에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암모니아가 요소 형태로 순환계로 들어오는 경로도 있다고. 실제 여기서만 표현된 게 다가 아니란 말이야. 알았지? 자, 그 다음 이 과정에서는 산소 공급되니? 그럴 수 있지? 왜? 여기에는 세포들은 세포호흡 해야 되니까 이산화탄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알았어? 아까 얘기했지? 이 조직세포는 이걸 뺀 게 아니라고. 이걸 다 포함하는 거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도 뭐가 갈 수 있어요? 산소, 뭐가 나와? 이산화탄소 할 수 있다고. 오케이? 됐지? 이 그림 갖고 해석하면 안 되고 혈액순환 과정 있잖아. 우리가 배웠던 거. 심장 해가지고 체순환, 폐순환 배웠지? 그 과정을 이렇게 그냥 뜯어서 표현을 한 것 뿐이라고. 오케이? 됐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내용들을 정리하면 돼요. 그 다음 참고로 여기서 이동하는 것도 또 다른 대표적인 사례가 무슨 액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소화액을 만드는 과정도 이 과정에서 공급이 되는 거지. 그치? 예를 들면 이게 침샘세포라 가정할게요. 그럼 여기가 구강이에요. 구강. 구강이면은 입 안이란 얘기지. 입 안은 체내야, 체외야? 체외지. 그지? 그럼 침샘세포에서 침을 만들어서 침을 분비시켜야 되잖아. 그럼 침의 주성분이 뭐예요? 물이지. 물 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 아밀레이스. 그럼 아밀레이스는 효소니까 성분이 뭐야? 단백질이란 말이야. 그럼 이 단백질을 이 안에서 뭐 해야 돼? 합성해야 되지. 합성하려면 뭐가 필요해? 아미노산 필요하지? 그럼 이 아미노산은 입에서 흡수하냐? 아니지. 어디를 거쳐서?
소장으로 들어와서 들어와서 순환계 통해서 대동맥 타고 침 입 쪽으로 가게 되면 입에서 모세혈관 퍼져가지고 혈액 속에서 뭐가 공급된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공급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뭘 만들 수 있어요? 단백질 만들 수 있지? 그 다음 이걸 만들려면 이게 합성이니까 뭐 들어가야 돼요?
에너지, 에이티피,
에너지. 이때 에너지는 어디서 구해야 돼요? 에이티피. 그러면 이 에이티피를 다시 만들어야 되겠지. 무슨 호흡 해야 돼? 세포호흡 해야 된다고. 뭐 발생하겠니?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이거 밖으로 빼냐? 아니란 말이야. 어디다 실는다고? 혈액에다 실는다고. 오케이? 그렇지? 이런 과정. 그래서 소화액을 만드는 재료도 공급이 되는 거고, 그러면 소화액을 통해서도 몸 밖으로 뭐가 나올 수 있어요? 물이 나올 수 있잖아. 그럼 물이 체외로 나가는 방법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물이 몸 밖으로 나가는 과정, 뭐 오줌, 그 다음에 땀, 그 다음에 폐를 통해서 뭐 수증기, 그 다음에 소화액을 통해 나올 수 있다고. 이해 됐지? 그치? 다양한 방법들. 그래서 이 단순한 그림에서 굉장히 복잡한 내용들을 물어볼 수 있어요. 전체 연결 구조를, 인체 내 구조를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 실제. 구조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 해석이 된다고. 이해 됐지? 그치? 여기서의 이동 원리 뭐야? 분압차에 의한 확산이지. 여기 이동 원리. 분압차에 의한 확산이지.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면 폐까지 가는데 이산화탄소가 자체적으로 가냐? 아니지. 여기 적혈관에서 뭘로 다 바꿔줘야 돼?
이산화탄소,
이걸로 바꿔줘야 되지. 그 다음에 일부는 뭐에 직접 결합을 해서?
헤모글로빈,
헤모글로빈 결합을 해서 극히 일부는 이산화탄소 자체로 가는 거지.
혈장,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폐포로 가게 되면 폐포 부근에서 이 에이치씨오쓰리가 주로 이제 뭘로 바뀌어서? 이산화탄소로 바뀌어가지고 분압차로 나오는 거야. 됐지? 그럼 여기서의 기체 교환 원리는? 여기는 나갈 때 이산화탄소만 나가냐? 산소도 나가지. 들어올 때 산소만 들어오니?
아니요,
이산화탄소 들어와요. 여기는 분압차가 아니지. 전체 압력차로 이동하는 거. 됐지? 여기 압력차를 어떻게 만들어줘요?
횡격,
횡격막, 그 다음 늑골.
막, 그리고
이게 됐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내용도 정리하면 된다고. 되냐? 됐지? 어쨌든 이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이, 이 전체 흐름들이 나중에 뒤에서 뭐랑 연결돼가지고 신경계하고 내분비계랑 같이 연결돼서 문제가 나와요. 되니? 됐지? 자, 그 다음 이게 무슨 계야? 배설계지. 배설계는 항상성 조절 기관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뭐? 콩팥. 또 하나 땀, 샘이 있지?
땀,
콩팥에서 뭘 조절하니? 혈장, 삼투압 조절, 땀샘에서 체온 조절.
혈장, 체온 조절,
소화기에는 항상성 조절 기관이 있어 없어? 있지? 어디? 간 있단 말이야. 간에서 뭘 조절하니까? 혈당량 조절하고. 이렇게 물어본다니. 되니? 재밌겠지? 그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심장 박동 속도가 빨라졌어요?
이산화탄소나 산소 이동 속도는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요. 엄청나게 빨라지겠지? 이동 속도가. 이해됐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냥 관련된 좀 물어볼게요. 지금까지 출제된 기출문제가 굉장히 간단한데 아까 같은 식으로 복잡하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됐지? 작년부터 해서 기출문제에서 이거를 신경계 쪽과 연결시켜가지고 이렇게 좀 자세하게 물어보는 문제가 지금 한두 문제 나오고 있어요. 그치?